자, 여기서 이제 실제 저희 그 게시글을 데이터로 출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객체로 출력을 할 거다. 자, 이전에는 저희 정적 컨텐츠로 그냥 화면을 문자열로 그냥 출력한 거죠. 에이치티엠엘이랑 섞인 문자열로. 에이치티엠엘을 출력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걸 진짜 데이터로 받을 거고요. 자, 요거를 보통은 자, article에서 지금 현재 뭐 데이터베이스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article에서 좀 데이터를 생성을 할 거고요. 그 생성된 걸 출력할 건데, 자, 마- 어, 이제 배열 형태로 여러 개를 가지고 있을 거니까 리스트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array list, 예, 리스트 타입의 이제 array list를 이용할 건데, 자, 저희가 만약에 얘를 뭐 아직 임시, 임시긴 하지만 예, private하고 자, 리스트하고 자, 일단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어떤 타입일지 모르겠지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일단 만들고요. 자, 그리고 얘를 그 초기화를 생성자 함수에서 좀 해줄 겁니다. 자, 게시글을 일단 다섯 개를 좀 밀어 넣을 거예요. 그래서 article list, articles라고 했나요? 네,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 타입을 넣어줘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object 넣을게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에 객체 참, 그 참조형 어떤 타입을 넣어야 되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저희가 게시글이 어떻게 생긴지는 저희가 정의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어, 전송 객체를 하나 만들게요. 그러니까 DTO, 데이터 전송, data transfer object라는 전송 객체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Article 아, 아래에 디티오라고 폴더 만들고요. 자, 여기다가 article 디티오라고 하나 만들고, 자, 여기다가 네, 구조를 좀 선언하겠습니다. 그래서 article DTO 같은 경우는 네, private long id, 자, 그리고 private string title, 자, 그리고 private string contents. 자, 이렇게 만들게요. 자, 요거를 아 그냥 예, 이름은 여러분 그냥 article로 할게요. 이게 사실 좀 포지션이 좀 애매하긴 해서 얘를 뭐 entity로 봐도 되고 디티오로 봐도 되는데 일단은 디티오로 보는데 일단 이름은 article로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얘를 어, 생성자 함수랑 뭐 getter, setter 이런 것들 롬복으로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all argument constructor, 모든 여기 있는 필드 값을 매개 변수로 받는 생성자 함수 만들고요. getter 네, 만들고 setter 만들고 그 다음에 toString으로 얘 출력할 수 있게. 네. 자, 그래서 요거 data structure 가면 요 구조나 이런 것들 볼 수 있다 했죠. 네, 하여튼 요렇게 만들어서 요거를 이제 저희가 그 여기서 리스트 타입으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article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넣고 나면 어, 요거를 어, 다섯 개 정도 요, 타, 요 이제 객체 형태에 맞춰서 넣을 건데, 자, 요거를 넣어주는 method를 하나 따로 그냥 만들게요. 임시로. 자, 이거는 나중에 실제 저장되는 기능이 있으면 얘는 뭐 지워도 되겠지만 지금은 저장 기능이 없으니까 데이터를 좀 일괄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밀어 넣을게요. 자, 근데 요거보다는 그 string, 아, 그 stream 문법 쓰는 게 낫겠죠. 그래서 자, long stream으로 요거를 range closed해서 반복문 형태를 stream으로 좀 쓰겠습니다. 다섯 개 넣을 거니까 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forEach로 Article 객체 만들어서 자, 여기 리스트 쪽에 추가하는 이런 형태로 쓰고 제목 일, 이, 삼, 사, 내용 일, 이, 삼, 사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 어, article 쪽에 저희가 id 값을 지금 long으로 처리했잖아요. 그러니까 long은 정수형이죠. 좀 더 그 넓은 범위에 int보다 넓은 범위. 그래서 보통 아이디는 long으로 많이 씁니다. 왜냐면 어, id 값은 좀 길게 늘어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좀 최대한 좀 많이 쓸 수 있도록 좀 넉넉하게 long으로 많이 잡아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얘가 실행이 되면 생성자 함수니까 컨트롤러가 애초에 만들어질 때 얘를 실행을 시키면 요 데이터가 리스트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서 다섯 개가 생기겠죠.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데이터베이스 느낌으로, 예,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는 아니지만 예, 데이터를 좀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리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정확하게는 여기서 써야 되죠. 중요한 거는 JSP, list JSP 여기서 써야 되는데 그냥 쓸 수는 없어요. 여기서 뭐 어떻게 접근할 방법은 없습니다. 현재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리스트에. 자, 그럼 이거를 넘겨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 show list 쪽에서 자, 얘를 넘겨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자, 요거를 그냥 네, 바로 넘기죠. 자, 여기서 이제 알큐에 두 개를 만들 건데 set 어, 그러니까 attribute랑 자, set attribute를 넘길 아, 만들 건데 자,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일단은 넘길 때 얘를 무슨 이름으로 넘길지에 대한 이름이랑 어, 그 다음에 실제 데이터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자, 근데 요거는 그러면 뭘 어떻게 만들 거냐? 자, 기존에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그 이게 servlet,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servlet을 상속받아서 만든 요 RQ 안에는 그러니까 HTTP servlet request랑 response에 있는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 거고, 자, 특히 이제 요런 set attribute는 예, 응답 아 요청했을 때 요청에다가 어, attribute 속성을 담을 거예요. 그래서 자, request 쪽 객체 안에 set attribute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string으로 문자를 받고 객체 받죠. 그러니까 저희랑 똑같은 구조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요거를 그대로 전달을 이렇게 여기다 해주시면 돼요. 근데 자, 여기 어, 어, 이름 같은 경우는 name이라고 할 거고요. 여기는 리스트 어, 아, 그 article만 들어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object로 줘서 어떤 참조용 데이터든 뭐 들어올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름은 뭐 value로 두고요. 그래서 name이니까 거의 키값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value니까 실제 데이터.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그냥 전달해 주시면 아까 저희가 의도했던 대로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quest 객체 얘를 넣어주면 우리가 어, 화면을 JSP 쪽에 뿌릴 때 그 JSP 쪽에서 얘를 그 기본 내장 객체에서 예, attribute 속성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올 거고요. 자, get, set attribute가 있다는 거는 get attribute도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이거를 뭐 바로 쓰진 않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래서 get attribute랑 자, 여기는 이제 넘겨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데이터를 get하겠다. 그러니까 set은 말 그대로 그 데이터를 넣어주는 거고 넣어서 넣어놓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할 때 get해서 가져와야 되잖아요. getter setter. 그러니까 값을 갱신하는 용 set은, 그리고 get은 값을 가지고 오는 용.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만들어 놓고 어, 가지고 오는 용이기 때문에 굳이 value 값은 안 넣어주셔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이제 앞으로 어디서 쓰겠어요? 그, 자, 이 get attribute요. 자, 요 속성을 쓰면 돼요. request의 get attribute. 요거는 실제 데이터 가지고 올 때 쓰면 되겠죠. 여기 set에서 넣어놓은 데이터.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요거를 이제 리스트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스트로 오셔서, 자, 지금 현재 그러면 요게 빨간색 뜨는 거 해결을 했고, 자, 구현을 다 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실제로 예, 넘겨줬는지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자, 리스트 제이에스피로 오셔서 자, 이거를 이제 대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를 하려면 여기서 반복문을 돌려야 될 텐데 반복문을 돌리려면 데이터를 받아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 기존에 저희 선언부 쪽에다가 자, 선언을 몇 개 좀 할게요. 자, import를 몇 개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선언부를 미리 좀 만들어 놓고요. 자, 밑에다가 저희가 이런 걸 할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 그 JSP 안에서 쓸 수 있는 문법이잖아요. 자, 여기서 자, array list라는 거를 만들어서요. Article 형태의 array list를 만들고 자, 얘를 array article list라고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자, request 점 자, get attribute 자, attribute 네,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저희가 아까 넣었던 article list를 가지고 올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자, 참고로 요 get attribute는 어, return 타입을 어, 일단 object, 그러니까 return 타입을 딱 list article로 맞춰져 있지 않고요. 얘는 어, 여기서 어떻게 보면 자, 요거를 좀 여기서는 못 보니까 클릭해서 여기 아마 못 들어갈 거예요. 자, 만약에 get attribute 요거 들어가 보시면 return 타입이 object죠. 그러니까 object다 보니까 얘가 더 넓은 범위를 포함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참조형 object가 list article로 들어갈 수가 없죠. 반대로 더 작은 애니까. 그러니까 기본형에서도 저희가 실수 범위 내가 정수 범위 내로 들어가면 안, 안 되잖아요. 오류 터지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일 점 일을 아, 이 점 삼을 뭐 int i에 넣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강제형 변환 이렇게 시켜서 넣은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요, 요런 것처럼 여기도 자, 요, 요 타입으로 강제형 변환을 한번 시켜주셔야 됩니다. 넣을 거면. 자, 이렇게 시켜주셔야 된다. 자, 근데 이거를 아마 그냥 이렇게 돌려서 접근하면 자, 이렇게 좀 개행을 할게요. 그리고 세미콜론 해주고. 자, 그냥 이렇게 접근하시면 자, 아마 사이트 가시면 오류가 날 거예요. 네, 왜냐면 import를 해줘야 돼요. 이런 것들을 쓰려면 예를 들면 뭐 article이라는 객체, 리스트라는 객체는 기본 내장이 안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JSP 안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만든 거잖아요. Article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수동으로 좀 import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페이지하고 import하고 자, 이런 식으로 리스트 해주고요. 자, 정확하게 아, 어, 그리고 array list도 해줄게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까다로워요. 네, 제이에스피에서는 직접 이렇게 해주고 좀 뭐랄까 지금 현재 Copilot 도움을 좀 받고 있는데 이거를 만약 Copilot 도움 없이 하려면 조금 까다롭겠죠. 자, 그래서 자, 뭐 util array list도 가지고 자, 요것도 요거랑 요거, 그러니까 보통 지금 그냥 일반 클래스 파일에서는 네, 여기다 위에 보면 이런 거 다 import 하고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가지고 오셔야 된다. 제이에스피에서는. 자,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오시고 자, 그 다음에 article 타입도 저희가 네, 명세를 여기다 아, 선언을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요거 자동 완성으로 그냥 이렇게 가지고 올게요. 자, 그리고 어, 도메인. 자, 요거는 아니죠. 요, 요 경로가 아니라 자, 요거 잘 모르시겠으면 여기 가서 요 패키지 경로를 자, 잠깐 복사해서 오시고 자, 경로에다가 어, 패키지 경로를 그냥 넣으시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넣고 자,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무 지금은 현재 뭐 변수에 받는 것밖에 없으니까 오류만 안 나면 되는데 오류가 나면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자, Article list request, 아, request 오타 있죠? Request인데 자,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하나씩 그냥 해결하시면 됩니다. Controller do filter exception. 자, 요거 잠시. 자, 요거는 제가 여기 예, 그 string으로 받아야 되는데 예, 변수처럼 예, 통째로 넣었네요. 자, 요건 문자열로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조금 어, JSP 확장자로 쓰면 요게 뭐 문제가 있다 없다를 바로 못 안 알려주고 좀 이런 구조여서 좀 파악할 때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거는 여러분 최대한 그냥 AI 도움을 좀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이거 그냥 그대로 넣고 뭐 틀린 거 있는지 검증해줘. 아니면 에러 메시지 넣어서 지금 페이지에서 어떤 문제 때문에 아니야. 뭐 이렇게 예, 안내를 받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문제는 해결이 됐고, 자, 여기서 이제 실제 요 데이터로 반복문으로 데이터 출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서 요거 지우시고, 자, 하나만 남기고 지울게요. 자, 이렇게 지우신 상태에서 자, 반복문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썼던 네, 형태로 for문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향상된 for문으로 쓸 수 있고, 자, li 쪽에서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거랑 한글이랑 섞어서 이렇게 출력할 수 있겠죠. 자, 기존에 작업했던 것들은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놔둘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복문으로 감쌌고 자, 여기서 출력을 했다. 자, 오, 네. 지금 실행할 때마다 계속 반복되는 구조여서 잠시 몇 개를 넣었네요. 아, 제가 오십 개를 넣었군요, 실제로. 그럼 열 개, 다섯 개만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다섯 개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실제로 데이터 연동이 처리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뭐 여기서 컨트롤러로 잘 됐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목에 느낌표 붙이고 다시 재실행해 보면 네, 느낌표 붙어오죠. 자, 그러면 잘 됐다는 의미야. 자, 이렇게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